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칠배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이천십칠 년 힘차게 시작하셨나요? 크고 작은 계획들 세우며 한 해를 시작하셨을 텐데요. 하나하나 이루며 성취감을 맛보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이천십칠 년을 응원하면서 해피칠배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새해 첫 주 평창에서는 다양한 신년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동계올림픽 일 년을 앞둔 이천십칠 년은 평창군에게 무척 중요한 한 해인데요. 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 그리고 올 한 해 평창군의 역점 사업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강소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평창군은 어떤 모습일까요? 동계올림픽을 일 년 앞둔 이 시기 금쪽 같은 한 해라고 말하는데요. 마지막 힘을 모아 완벽한 올림픽 준비에 최선을 다하면서 내부적으로는 주민들의 안정적인 생활 여건을, 외부적으로는 동계올림픽 개최지라는 명성에 걸맞는 이미지를 쌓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올해 평창군의 주요 정책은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와 직결됩니다. 군은 경관 개선 사업 등 올림픽 대회 지원 사업의 완벽한 마무리와 군매너 문화시민운동을 통한 손님맞이 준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이 유다현 양, 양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또한 온 국민과 함께하는 올림픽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 있는 출향단체를 거점으로 입체적인 홍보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저희 지금 평창군의 이천십칠 년도 주요 정책과 목표는 아, 누가 뭐라 해도 동계올림픽의 그 성공 개최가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작년도에 우리가 그 이천십칠 년도 예산에 천삼백칠십억이라는 그 국비를 확보해서 경관 개선 사업과 또 올림픽 대지원 사업을 이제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또 군매너 문화 시민운동도 손님맞이 준비에 최선을 다해서 성공할 수 있는 또 동계올림픽이 이 최고의 올림픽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 겁니다.
방문객들이 평창을 오랫동안 기억하게 만드는 방법, 바로 평창의 이야기를 만드는 것인데요. 지역이 가진 역사와 전통 민속을 제대로 살린 공연을 준비해 올림픽을 문화예술축제의 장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더불어 평창이 강원도의 랜드마크가 되도록 효성문화예술촌, 오대산 자연명상마을, 황병산 산양민속놀이체험관 등 시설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려고 합니다. 여기에 새로 개설되는 철도와 국도, 지방도 등 교통 인프라까지 더해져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두 번째로, 어, 우리가 그 문화, 관광, 인프라 구축을 지속적으로 해서 우리 그 평창을 찾는 내 외국인한테 평창을 잘 알리고 그리고 또 즐기는 그런 그, 그 평창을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도록 노력하는 게 저희들 큰 첫 번째, 두 번째 정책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한 정책만큼 중요한 것, 바로 평창 군민들의 역할입니다. 군매너 문화시민운동을 통해 성숙한 지역사회 만들기, 그리고 손님맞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천십칠 년을 맞이하는 평창 군민들의 자세 역시 남달랐습니다.
동계올림픽이 일 년여 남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 시점, 가장 중요한 이천십칠 년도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튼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이 성공 개최를 기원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이천십칠 년 한 해에는 이천십육 년보다 더 밝고 즐거운 정유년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이 일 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올해 평창군에서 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온 세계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평창올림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화이팅!
평창군은 이천십칠 년 한 해도 도약하는 평창, 함께 웃는 군민이라는 군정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처럼 군의 짜임새 있는 정책과 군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더해진다면 올해도 한 단계 발전하는 평창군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천십칠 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평창군의 미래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시점에 서 있는데요. 모든 군민들의 오랜 바람이었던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더욱 건강하고 따뜻한 평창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평창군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이 이달 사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군내 농업인 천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올해 교육은 사일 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오미자 교육을 시작으로 눈개승마, 산마늘, 고추, 멜론, 농특산물 마케팅, 친환경, 우수농산물 관리제도, 산림소득작물, 농산물 가공과 유통, 콩, 사과, 산채 등 열네 개 과정으로 운영됩니다. 교육을 희망하는 농업인은 별도 사전 절차 없이 교육 당일 교육장에서 등록하면 되고 기타 궁금한 사항은 기술지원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평창 청년회의소가 주최한 평창군 신년인사회가 삼 일 오전 군청 대회의실에서 관내 기관 사회단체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이천십칠 년 정유년 새해 인사를 하고 지역 주민의 행복과 안녕을 기원했는데요. 심재구 평창군수는 이천십칠 년 올해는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한 사업 마무리에 군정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평창군 청소년이 참여하는 글로벌 친구 맺기 행사가 올해에도 열립니다. 지난 삼 일 이천십칠 드림 프로그램 글로벌 친구 맺기에 참여하는 학생과 학부모 사십 명을 대상으로 평창 문화복지센터 다목적실에서 오리엔테이션이 개최됐습니다. 글로벌 친구 맺기는 겨울철 스포츠가 발전하지 못한 국가 청소년들에게 한국 문화와 겨울 스포츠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으로 강원도 드림 프로그램 행사 중 하나입니다. 평창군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드림 프로그램의 글로벌 친구 맺기라는 행사로 지역 청소년 참여 기회를 주기 시작했는데요. 지역 청소년이 세계 문화를 배우고 올림픽 홍보에도 이바지하는 기회를 주고자 기획됐습니다. 그동안 마흔두 개 학교 백여 명이 참여했고 올해 참여 청소년은 일곱 개 학교 스무 명입니다. 평창군이 예쁜 평창 만들기 프로젝트 추진의 일환으로 공공목적용 저단용 현수막 게시대를 설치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최근 설치한 군청길 사거리 도로변 현수막 게시대를 포함해 미탄 방림, 대화 용평, 대관령 등 총 열아홉 개의 공공목적 저단용 게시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공목적 저단용 게시대는 높이가 낮아 현수막의 설치와 제거가 쉽고 시야를 가리지 않아 광고 효과가 높으며 불법 현수막을 흡수해 도시미관 정비에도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특히 이번에 군에서 설치한 공공목적용 저단용 게시대의 경우 공공유 현수막만 개첨함으로써 축제 및 행사의 홍보 효과 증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평창 송화축제장에 동계올림픽에 대한 국민 관심 유도를 위해 동계올림픽 종목을 체험할 수 있는 홍보관을 운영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홍보관은 체험마당과 정보마당으로 이뤄졌으며 체험마당에서는 마스코트 탈인형과 사진찍기, 가상현실 스키점프 체험, 패럴림픽 경기 종목인 휠체어 컬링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정보마당에서는 올림픽 포토존, 탁본 및 올림픽 타투 스티커 붙이기, 올림픽 리플릿 등을 통해 올림픽 정보를 알 수 있었는데요. 올림픽까지 일 년 남은 지금은 국민들의 관심과 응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기로 군은 추운 겨울 올림픽 개최도시 평창에서 동계 스포츠를 직접 체험해 흥미와 관심을 모으는 기회가 됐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이 이천십육 년 각종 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며 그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상 수상에 이어서 전국 보건진료소 건강증진사업 성과대회 최우수 기관으로 뽑히는 쾌거를 이뤘는데요. 다양한 방식으로 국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힘써온 평창군 보건의료원의 작년 성과를 살펴보고 앞으로의 계획 들어봤습니다. 강소라 리포터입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이천십육 년 그 어느 때보다 바쁜 한 해를 보냈습니다. 군민들을 위한 다양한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잇따라 내놓으면서 지역 의료 서비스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켰는데요. 이천십육 년 지방자치단체 보건사업 통합 성과대회에서 지역사회 통합 건강증진 추진 전략부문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고요. 보건복지부의 보건의료정책 워크숍 우수사례 평가에서 취약계층 다약제 및 약물 오남용 중재 분야 전국 일 위, 전국 보건진료소 건강증진사업 성과대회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는 저희 그 국민들께서 많은 협조를 해주셔서 저희가 또 좋은 성과를 거둘 수가 있었고요. 이천십칠 년도는 어, 더욱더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그런 보건사업을 어, 펼칠 계획에 있으니까 주민 여러분 저희와 함께 어, 건강한 또 행복한 이천십칠 년도를 같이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평창군은 생애 주기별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구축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어르신들을 위한 사업이 특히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천십사 년부터 보건진료소를 거점으로 추진하고 있는 노쇠 예방관리 사업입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신체 기능과 허약 상태 개선을 주요 목표로 해 운동과 영양, 우울, 만성질환 등 노인 증후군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전문 의료인으로 구성된 노인 전담팀을 만들어 맞춤형 처방을 제공하고 있어 효과와 반응이 무척 뜨겁습니다.
지난해 저희가 여덟 개 지역 천삼백여 명의 노인을 대-, 전수조사해서 이제 그런 분들 중에 이제 저희가 노쇠 전 단계 노인분들만 추출하여서 이제 그분들에게 운동 영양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학교에, 그러니까 스쿨이라는 차원에서 일 기부터 삼 기까지 진행을 하였거, 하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 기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장년층의 건강생활 실천을 위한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주관한 공모사업에 선정돼 지난해부터 시작했는데요. 아이티 기기를 활용해 개인이 직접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궁극적으로는 질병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은 그 보건복지부에서 공모해서 하는 그 전국 열 개 보건소를 운영하는 시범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아이씨티를 활용한 그 디바이스, 어, 다섯 종의 디바이스 제공을 진행을 해서 그 직접, 어, 찾아오지 않아도 집안에서 아니면 개인적으로 혈압이나 당뇨, 그다음에 그 활동량계, 체성분 측정을 해서 건강관리를 받는 그런 사업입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보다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 보건의료 서비스 인프라 구축을 위해 힘쓸 계획입니다.
지난해 보건복지부 주관 건강생활지원센터 신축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를 확보했고요. 이를 바탕으로 북부권의 건강생활지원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또한 주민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보건의료원 건물 역시 군청 가까이로 이전합니다.
이천십육 년도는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많은 보건사업이 우리 전국이라든가 강원도에 좋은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보건시설이 열악해서 저희들이 국비 노력하는 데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 중에 우리 국비를 오십이억을 확보하여서 아, 내년, 올해는 보건시설을 저희들 확충할 계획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보건의료원을 아, 시설이 저희들이 열악하고 접근성이 용이하지 못해서 우리 군청 앞으로 아, 이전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아, 공사를 착공할 계획이고요. 북부권에는 저희들이 그 건강생활지원센터라고 공모사업이 있었습니다. 그 공모사업을 통해서 저희들이 십칠억 예산을 확보하여 아, 올해는 그 지역도 저희들이 착공할 계획이 있습니다.
힘들고 바쁜 한 해를 보냈지만 주민들의 건강 수준 향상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어 기쁘다고 말하는 보건의료원 직원들. 좋은 성과는 아마도 직원들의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이천십칠 년에도 오직 군민들의 건강을 위해 열심히 발로 뛸 것을 약속했습니다. 보건의료원에서 준비한 다양한 생애주기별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올 한 해 건강하게 꾸려나가시기 바랍니다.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평창군이 전국 중고등부 레슬링팀의 동계훈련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동계스포츠 저변 확대를 위한 청소년 동아리 다섯 개 팀을 선정해 스키와 스노보드 강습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평창군이 올해 동계올림픽 성패를 좌우할 숙박과 외식업소 서비스 분야의 개선을 위해 지원을 확대합니다. 평창군 이천십칠 년 동계 대학생 아르바이트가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 공개 추첨으로 선발된 오십 명의 대학생을 대상으로 일월 이일부터 삼십 일간 겨울방학 아르바이트 근무에 들어갔습니다. 해피칠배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